자, 오늘 할 게임 어보미네이션 낚시. 준비됐나요? 그렇다면 클릭하세요. 비튜브 두 번째 라운드. 이게 아까 보니까 환영의 창 이게 겁나 사기더라고요. 요거 하나 사주고, 그 다음에 오십 원으로는 대형 갈고리 요거 하나 사주고, 그 다음에 데미지 상승. 좋았어. 팅하오 덤벼라 요 녀석아. 요 녀석아 어디냐? 어?
너는 한 이쯤 있겠지? 어, 뭐야. 나, 나 그쯤 찍고 있었는데.
하하하, 잡았다 요 녀석. 요 녀석 잘 잡았다 요 녀석. 요 녀석, 요 녀석, 요 녀석 어딜 도망가. 아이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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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맞을 뻔했어.
아이씨, 아깝다.
여긴가? 아니구만. 아! <laughs> 안돼. 도망가, 도망가. 안 싸울 거야. 안 싸울 거야. 도망가. 오, 이분이 내 땅으로 건너오시겠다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아, 아.
<laughs> 이분이 내 홈, <laughs> 감히 내 홈그라운드에서 이분이.
역시 버프만 믿고 가면 안 돼. 어, 버프만 믿고 가면 안 됐어. 아이.
자, 일단 나 이거 물약 사는 곳에 방패벽 좀 <laughs> 깔아두고. 그 다음에 거리를 두고
저거 방패벽 세워.
속도, 거리 크기. 오케이, 좋았어.
전 이쪽 먼저 온려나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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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했어.
아, 아, 그쪽 먼저 올 줄 알았는데.
어, 어, 위험했어, 위험했어, 위험했어.
아,
여긴가? 없네.
한 이쯤이겠다?
안돼!
아, 역시.
<laughs>
<laughs> 역시, 역시. 내가 너 그럴 줄 알았어.
예이씨! 따라와, 이씨. <laughs> 한 대 더 맞아라.
싫어요. 도망갈 거예요.
어딜 도망가! 안 돼!
여기다, 그럼.
아니지랑이.
아, 아깝다.
그렇다면 님은 이쪽이겠구만. 아닌가?
네가 일로 가겠지. 아, 아.
<laughs> 님은 한 여긴 것 같구만.
어!
<laughs>
안 돼.
한 대 더 맞아라.
안 돼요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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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너 졸로 휘어?
안 돼.
<laughs> 엥, 거기 아니지랑.
무빙!
님은 여기겠구만. 어, 아닌가?
아니, 기렁이.
한 거기 내 방패벽 있지롱이. <laughs>
야, 방패를 저렇게 세워?
자, 그럼 님은 여기 있겠나? 아, 아닌가? 아, 근데 나 내 체력 진짜 위험한데, 나? 자, 잘 피해서 이쪽. 어때?
여- 여기다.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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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아, 와, 아깝다.
어, 어, 살았어, 살았어.
와, 아깝다. 와, 아깝다.
어, 살았어. 하이.
와, 아깝다.
<laughs>
아, 아, 씨. 뭐야, 저거. 야,
아, 근데 나 내가 이걸 버프를 내가 먹긴 했는데 죽을 것 같은데?
보인다. 여기다.
<laughs> 일로 와.
아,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
아싸!
안 돼!
<laughs> 죽였다. 도망가.
안 돼!
죽이고 도망가기.
야, 근데 버프가 보인다.
<laughs> 어. <laughs>
버프 때문에 네 위치가 보인다.
아, 그래?
어.
<laughs> 아, 젠장, 내 방패벽 다 사라졌어. 여기 하나 더 깔아.
그래? 그럼 여기다.
<laughs> 아, 잠깐만, 버프.
어, 뭐야?
<laughs>
뭐야? 어, 나 뭐 먹었어.
버프 뺏겼다, 씨. <laughs> 그 이속 증가할걸, 아마도?
어, 맞아.
음.
근데 얘는 별로 소용이 없는데?
아, 근데 내가 느려져. 내가 지금 겁, 내가 겁나 느려졌어, 지금.
여기네. 여기네.
아. 아. <laughs> 어딜 도망가.
안 돼! 싫어요. 도망갈 거예요.
아, 잠깐만, 나 껴서 못 움직이는 게 어딨어? 어딜 도망가. <laughs> 이분이
아, 어, 도망가시네, 이분.
허, 허접하구만.
아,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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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오케이. 독. 독도 이게 상당히 좋더라고. 여긴가?
그럼 여기다. 아, 아, 아깝다.
어디서 날라왔지? 못 봤다, 갈고리. 요 사이로.
여기다. 아우, 오,
어호호! 오호호! 거기 계셨구만요.
오호, 내가 어디 있을까요?
오, 이분.
어, 여기 있을 것 같은데요. 아, 크로스 되는데.
아, <laughs> 자꾸 크로스네. 어, 이분.
아, 이분 다 따라해. 요번엔 여기다.
<laughs> 아, 뭐야, 나 넘어가고 싶은데 왜 안 넘어가죠?
오, 야, 뭐야, 왜 넌 관통하냐, 저거?
하하, 님 죽었다, 이제. <laughs> 죽어라.
넌 왜 관통하냐고!
오, 오, 맞을 뻔했어. 아하하. 여기 아니야?
사라졌어, 버프가.
여긴가?
오, 야, 너 그거 길어.
<laughs> 여긴가?
네, 수고요.
아, 나 어딨어?
어, 뭐야. 야, 미러, 미러 이미지였어?
<laughs> 네.
와, 와, 이거.
아, 아, 나 또 돈 날렸어. 아, 이거 왜 이래, 자꾸? 아, 이거 아래쪽에 이렇게 해놓으면은 쌓이는구나? 나 돈 날아갔어, 방금 또, 씨.
또?
<laughs>
그러면은 돈이 날아갔다 하면은, 돈이 날아갔다 하면 이쯤일까?
사십 원 날렸네.
<laughs> 저는 그런 쫌생이 같은 짓 안 합니다. 저는 남자입니다, 남자.
어, 쌍남자.
아싸! 아, 맞다. 여기 님진영이라서 보이지, 참.
와, 근데 너 왜 이렇게 세냐?
<laughs> 잘 가라, 이 녀석아.
너 왜 이렇게 세냐?
<laughs>
이 모임? 님 너무 센 거 아님?
하, 이분. 약해, 약해, 이분. 약해, 너무 약해.
이게 감히 튀어?
<laughs> 방어벽. <laughs>
이게 감히 튀어?
자, 거리 상승 한 번만 찍어주고요. 어, 이분? 어, 이분이? 어디 오시는 거죠?
이 정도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
안 돼! <laughs> 한 대가 모자랐어. <laughs>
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
아.
우리 그만 만나죠.
으, 으. 어디 있을까, 요 녀석. 요 녀석이 어디 있을까? <laughs> 요 녀석. 잡아내고야 말 테다, 요 녀석. 안 돼! <laughs> 나보다 먼저 발견했었구만.
그렇지. 일단 버프는 안 뺏기는 게 중요하지.
그렇다면 님은 여기 있을 것 같구만. 아니구만. 그렇다면 님은 여기 있다. <laughs> 젠장 벽 맞고 튕겨나왔어. <laughs>
그럼 여기지롱.
하, 님 거기 있다 그 말이구만. 빗나갔나? 젠장.
올라왔다. 올라왔다. 아, 아깝다. 안, 안 올라왔네.
하하하하. 그건 제 벽입니다만. 오케이! 아, 젠장 계속 움직여 이분.
아!
<laughs>
<laughs> 와, 큰일 났다.
아하하. 어디 있을까 이 녀석. 여기 있나? 아, 뭐야, 또 여기다 벽을 설치했어?
<laughs>
어, 그렇다면 여기다. 아, 젠장.
어? 어, 크로스.
<laughs> 어, 어,
오. 어, 거쪽이라 이거지? 그럼 다시. 어우, 아깝다.
음, 이분 내려갔다 그 말이구만.
나만 내려갔을까? 어, 아!
어, 이번엔 거기 계시는구만. <laughs> 좋아, 좋아.
잡았다!
뭘 잡았다는 거지?
버프.
아, 칼날이야?
어.
나는 그런 걸 겁내지 않습니다.
그래요?
네.
그래요.
네, 전 그런 거 겁내지 않아요. 저는 그런 걸 겁내지 않습니다, 여러분. 저는 저런 거 <laughs> 겁내지 않습니다. <laughs> 어허.
에? 에? 에?
에헤, 에헤, 에헤.
에? 받아라 반동 공격! <laughs> 어, 뭐야, 어디가?
어, 뭐야? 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?
<laughs> 하!
이거 버그 같겠냐? 안 돼! 살, 살려줘!
잘 가라, 자식아.
야, 버그 갓겜이야, 뭐야?
<laughs> 이거 버그가 아니고 내가 먼저 끌고 그 다음에 니 갈고리가 붙어가지고.
그럼 와. 그럼 와.
<laughs>
아,
얼른 와, 이 자식아. 아이씨, 나 끝까지 때릴 건다. <laughs> 괜찮아, 오 대 삼이야.
탈출?
오 대 삼이야. 괜찮아, 오 대 삼이야. 오 대 삼이야. 아직 괜찮아.
어, 큰일 날 뻔했.
어, 아, 아직, 아직은 괜찮아. 그러면은 오케이. 자, 아직은 괜찮다.
음, 불을 드셨군.
음, 님 어디 계실까요?
음, 불을 드셨군.
어, 거기 계시구만. 아이고, 벽을 설치하셨어?
아, 너 그거, 너 샘 맞고 튕겨나갔는데?
응, 아, 벽 설치한 거 봤어, 방금. 여기다 벽 설치했어, 님.
아, 네가 그거, 그걸로 맞, 맞, 맞출 수 있을 것 같아?
어, 어디 계실까? 아, 여기구만. <laughs> 네, 맞췄는데요. <laughs>
맞출 수 있을 것 같아?
어, 이분 도망가셨어.
아,
<laughs> 뭔진 몰라도 일단 죽이면 장땡이다.
안 돼. 안 돼. 안 돼.
<laughs>
어, 뭐야. 아, 죽었네. 야, 이십 킬 벌써 됐어? 뭐야?
어, 아니야, 아직 칠 킬인데?
근데 나 왜 죽었어, 갑자기 또?
삐린 just detonated on 팅하오. 왜? 님 죽었어? 살아있다고 뜨는데?
그러니까 아까 그거 갑자기 죽었었어.
아, 내가 갈고리 던졌으니까 죽어. 아! 이분 나한테 말 걸어놓고.
아, 뭐야. 야, 너 왜, 너 뭐냐, 너 이거?
어? 아싸, 헤드샷.
아, 헤드샷도 있어?
몰라. 있는 것 같네.
아닌데?
<laughs>
야, 한 방에 죽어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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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아.
님 어디 계세요?
우와, 깜짝아. 나 지금 헤드샷에 놀랐어.
<laughs> 또 죽어라, 이 자식아. <laughs>
야, 나 헤드샷에 놀라서 나 키 잘못 누르고 있었어.
아, 그래?
나 S 누르고 있었어, 계속.
아, 잠깐만, 잠깐만, 나 무적이잖아.
아닌데? 체력 다는데? 왜 달지?
어, 어. 돌아오는 갈고리에 맞아라. <laughs>
야, 뭐야, 너 진짜 세다.
또 죽어라.
<laughs> 너 진짜 세다.
<laughs> 이제 나, 나, 나 이제 나 집으로 좀 도망가고 싶은데 나 지금 갈고리 쿨 타임 때문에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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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돌아오는 갈고리에 맞아라, 이 자식아. 어, 어.
<laughs> 어, 어, 위험했다, 위험했다.
아이고.
오케이, 거기구만.
여기군.
방어벽. 오! 잠깐만! <laughs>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덤벼!
일로, 어, 뭐야?
안 돼!
어, 이겼다. 와, 와, 이겼다.
<laughs> 어, 어. 와, 지금 방어벽 일 초 늦어가지고 뚫고 들어왔는데 방어벽 설치되는 거 봐, 씨.
나 큰일 났는데?
오케이. 이분 어디 계실까요? 거기 계시구만. 나의 반동 공격을 받아라. 어, 아, 잠깐만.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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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버프를 노리는 당신을 내가 노린다면 못 노리는구만. <laughs>
야, 이 번개 버프를.
하지만, 아, 어어어어, 이분.
이쪽? 음.
자꾸 동선이 나랑 겹쳐.
오.
<laughs>
<laughs> 생각하는 게 다 거기서 거기야. 이번에 여기.
아, 벽이지롱.
아, 씨.
<laughs> 덤벼라, 어디 있냐, 요 녀석아.
여기다, 여기다.
어허, 이분 어디 있을까?
그렇다면 여기?
호잇. 어, 여기가 아니야? 그러면 여기.
그러면 여기.
아이고, 아닌걸. 어떡하지?
여긴가?
오케이, 나 봤다. 나 님 어디 있는지 봤다. 아, 좀 더 아래쪽에 있구만.
여기다, 여기다.
일부러 끌려가주지. 왜냐, 맞, 맞짱 뜨면 내가 이길 테니까.
아, 뭐야.
<laughs>
야, 이거 나 투척 배워야겠어.
벌써 봤는가, 나의 일부러 끌려가는 작전을. <laughs> 자, 이제 스킬 포인트로 거리 상승, 속도 상승, 그리고 요거 한번 더 찍어주고요. 얍. 오케이, 좋아.
어?
<laughs>
이런.
여긴가? 나는 지금 맞, 지금 당장 맞짱 떠도 이길 자신이 있는걸.
여기다. 어, 뭐야. 안 돼. 오지 마세요.
<laughs> 죽어라 이 자식아.
오지 마.
방어벽.
오지 마세요.
<laughs>
오지 마세요.
거기는 내 땅인걸. <laughs>
오지 마세요. 오지 마세요.
오, 이분. 거기 숨는다고 나의 이 반동을 사용한 걸 피할 순 없는데.
어어어어.
<laughs>
야, 저건 반동이 아니라 너무 급격하게 휘는 거 아니냐?
아이, 반동임. 암튼 반동인 거임.
<laughs> 아무튼 반동.
<laughs> 어, 암튼 반동인 거임. 그리고, 그리고 내 진영은 지금 벽으로 도배되고 있습니다.
아, 진...
오케이. 나는 강력하다 지금. 요 사이로!
오이.
아, 까비. <laughs> 난 저, 저, 어, 걸렸네.
뭐야?
<laughs> 어딜 도망가. <laughs>
근데 저 투척은 어떻게 쓰는 걸까?
무슨 투척?
투척 스킬.
그 스킬을 사용하는 게 아니, 아이템을 사, 어, 뭐야. 아, 나 느려졌어, 씨. <laughs> 죄송하지만 거기는 제 땅인걸요. <laughs>
난 빠르다. 난 빠르다.
그럼 뭐해, 내가 이기는데.
난, 난 빠르다. 난 빠르다. 어? <laughs> 난
빠르면 뭐해, 느린데 약한데.
으, 분하다.
<laughs> 이제 나 속도도 살짝 찍어주고, 그리고 벽도 하나 더 깔자고. <laughs>
야, 저 투척 어떻게 쓰는 거야, 씨.
투척 샀어?
어.
모르겠는걸? 아, 젠장.
여기다.
일부러 끌려가도 내가 이긴다.
야, 너무, 너 너무 세요.
<laughs> 데미지 차이가 너무 나는데 이제. 그건 제 가짜입니다만. <laughs> 어딜 보시는 거죠?
<laughs> 야, 야, 가짜였어?
<laughs> 어딜 보시는 거죠? 그건 제 잔상입니다만. <laughs>
오, 그림자 분신술을 써? 감히?
님 여기 있을 것 같아요? 아, 여기 있구만. 내 돌아오는 칼고리에 맞아라. 하!
슉슉. <laughs>
<laughs> 어딜 보시는 거죠? 그건 제 잔상입니다만.
아!
안녕?
으, 분하다.
어, 버프네.
야, 이거는 근데 진짜 한번 승기를 잡으면 끝나는 거구나.
<laughs> 어디 계시죠? 어, 거기 계시는군요.
어, 뭐야.
<laughs> 안녕하세요. 전 여기 있습니다만.
야, 이거 한 번, 한 번 치면 끝까지 지는 거였어.
<laughs>
갓겜이다.
삼 킬 남았습니다. <laughs>
그렇다면 어쩔 수 없다. 야, 일 대일 맞다이다. 일로 와.
때려봐. 나 때려봐. 내가 잡혀줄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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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
이
어딜 도망가시는 거죠?
작전상 후퇴다. 작전상 후퇴다.
<laughs> 어딜 도망가시는 거죠? 전 여기 있습니다만 어. 거기 계시는 건가요?
작전상 후퇴다. 어, 너 내가 어, 무서워서 도망치는 줄 알아?
<laughs> 어딜 계신, 어딜 가시나요? <laughs>
이.
저한테서 도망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까?
자, 도망갓겜이다, 이제.
전 여기 있습니다만.
아, <laughs> 야, 너, 너 미친, 너 이거 얼마나 많이 해본 거야?
<laughs> 군대에서 좀 많이 했습니다.
아.
<laughs>
어.
자, 일 킬 남았습니다. 어디 계시죠? 어, 이분 내 땅에 가셨어?
어.
거기는 나 시야 잘 보여서 오히려 불리하실 텐데. 벽반동! 아, 짧았다. <laughs> 어딜 가시는 거죠?
쇽! 어, 뭐야. 벽 설치했는데.
<laughs> 자, 못 도망갑니다. <laughs> 어딜 가시는 거죠?
이게 탈출 넘버원?
<laughs> 여러분, 또 제가 <laughs> 승리했습니다. The end! <laughs>
잠깐만, 끝났지?
어.
끝났으니까, 너 좀 맞아라.
<laughs> 아, 잠깐만, 나 못 움직여. <laughs>
<laughs> 맞아라, 너 좀. 분하다.
지금 님이랑 나랑 레벨이 육이 차이나, 육.
<laughs> 아, 그래?
어. 하, 오늘은 여기까지다. 다음에 다시 보자.